대한민국 젊은 사람들이 계속 바꾸고 싶은 그런 방향이 있었는데 대표님 뭐 이 대선 중에 이렇게 자리를 비우시면 어떻게 합니까 저희가?
그거야 이준석 대표가 이제 알아서 하겠지. <laughs> 그러니까 이 정도 합시다.
예.
이 정도 하고 내가 갔다 올게.
대표님. <laughs>
대통령의 차남 김현철 김영삼 대통령 기념재단 이사장이 이번 대선에서 개혁신당 이준석 대선 후보 지지를 선언했습니다. 김 이사장은 자신의 SNS에 김영삼 전 대통령의 40대 기수론처럼 낡고 무능하고 부패한 기성 정치권을 밀어내고 젊고 참신하고 능력 있는 정치 지도자를 새롭게 만들어 나가야만 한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. 그러면서 오합지졸이 된 국민의힘은 이후 TK 자민련으로 전락할 거라며 차별화된 인물들을 중심으로 전국 정당을 반드시 건설해 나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
이준석으로 네, 촬영 다 완료되었.
압도적 새로운 이준석 4번, 이준석 4번, 이준석 4번, 미래 여는 선택.